5, 4, 3, 2, 1 갑시다. 가자. 오, 야, 일단 이것 봐. 시작 시 체력 10 추가. 자, 아레나 1은 뭐 왕곰젤리를 찾아라. 왕곰젤리 점수가 30만 점 추가. 이거 전에 거 그대로 아니야? 얘는 뭐 자유롭게 하는 거. 아레나 3은 규칙이 뭐 이것도 따로 없네요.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. 자, 메달 교환소에 새로운 스킨 나왔습니다. 와, 완전 이쁘죠? 저는 메달이 14만 개나 있기 때문에 싹 다 사. 자, 일단 아레나 3은 야, 뭐야 이거? 그챔 보는 느낌이다?
아, 안 돼!
자, 일단 아레나 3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와, 야, 스킨 이쁜 것 봐! 야, 실화냐 저거? 진짜 이쁜데? 오, 이건 꼭 사야 돼. 오호, 이쁘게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다 이거. 자, 부탁까지. 이 맵이 원래 체감이 느려요, 이 맵이. 야, 보탐에서도 야, 이거 진짜 이쁘긴 하다. 그쵸? 야, 이거 선달 대추 좋을 것 같은데 장파 엄청 많이 하잖아요? 메달을 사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아레나 1, 2는 똑같다고 하네요, 여러분들. 변신하면 더. 아, 부딪혔고. 야, 저걸 부딪히냐? 아, 저 뒤에 대물역까지 가야 되는데 딱 봐도 사이즈가. 아, 대물약, 대물약, 대물약 먹네? 야, 이 변신하면 더 하는 거 같은데? 스킨 이쁘죠? 스킨 확실히 잘 나왔어. 야, 크병까지 완벽해. 자, 이달 자구마. 자구마로 그냥 달려볼게요. 대파 쓰고 이달 대추 쓰면 딱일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여기 소말약도 있거든요? 여기 보탄까지 가요. 와우. 야, 근데 무슨 4억이 그냥 넘냐, 이거? 나 점수 안 보고 있었는데? 아, 이거 대파로 하면 점수 더 잘 나오지 않을까? 여러분들? 대추가 물약 줘서 선달 대추가 낫다. 이달은 이걸로 하고요. 대파 이달? 이거 마지막 한 번만 해보고 다른 아레나 갈게요, 그러면. 대추 맛보면 딱 된다고요? 그러면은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 스킨 하나는 진짜 잘 만들었다.
야, 유물 벌써 2개 먹었어. 이렇게 하고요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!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선달이 좋은 것 같아요. 선달 점수 진짜 좋아서. 야! 1, 2. 오케이. 아, 일단은 보통 가고. 야, 이것 봐라. 점수 괜찮은데? 야, 끝변 해주면 내가 진짜 끝변하면 이뻐한다. 끝변하면 이뻐해줄게. 제발 끝변 좀 해줘. 어? 끝변 할 것 같다 이거? 뭐야? 1, 2, 3, 4, 5, 6. 야, 뭐야, 점수 엄청난데? 여러분들? 야, 이거 5.5억 넘네. 야, 이거 좋은데? 아니, 누가, 아니, 뭐야. 자, 일단 두 번째 여기는, 아니, 달토끼 그 끝편지요? 아, 나 여기 진짜 극혐인데. 이건가? 아, 뭐 일단은 가볼게요, 여러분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7, 8. 이렇게 가고. 오케이. 오케이, good. 스무스하게 끝변되니까 좋네, 여러분들. 아, 네, 젤리 스킨 산 거예요. 아, 그 달토끼는 보호막 필요 없어요. 보호막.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돼, 진작에. 야, 너무 스무스한데? 아, 또 이런 식으로 되네요. 오, 이제 아주 그냥 스트레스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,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야, 좋아.
좋아요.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요. 오케이, 좋아요. 좋아, 좋아. 이거 마지막에 구멍구출 써야 되나 이거? 가자. Good, good. 아! 야, 낚였어. 와. 한 대 1박 여러분들. 파락! 파락, 파락. 멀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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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점. 야, 이거 부활 도대체 몇 번 하는 거야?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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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깔끔. 일단은 아레나 1 맵 그대로, 아레나 2 맵도 그대로, 그 다음에 아레나 3 맵은 새롭게 나왔는데 챔피언스리그 이번에 키위맛 시즌이죠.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네, 감사합니다.